구독, 좋아요.
쌀 집에 갖다 놓고 나오있어. 예. 여기 나의 아르바이트가 대부분, 아, 옛날에는 뭐 청소년 보호부 이런 게 없으니까. 마빡이 K팍 옆에 사거리 또 나왔습니다. 엊그제 여기서 영상 찍었잖아요. 그 지인분이 요청이 와가지고 일종의 미션입니다. 미션. 어디로 가느냐? 이제 오른쪽이 저기 노란 건물이 이제 김떡순. 이 왼쪽에 생선 팔고 하는 이 local market 있잖아요. 여기 2층에 <clears throat> 요 2층에 옛날에 그 한국분이 하던 클라우드라는 그 레스토랑이 있었는데, 이게 이제 코로나 때문에 옛날에 하시던 한국분은 한국 나가셨고,
놀자. 나와 신나게 놀고 남은 일 하자.
지금은 이제 무슨 업종으로 어떻게 바뀌었는지
가끔은 손가락도 좀 쉬어야지.
궁금하신 분들이 몇 분 계셔서 올라가 봅니다.
무심하게 매정하게 나와 네 손가락에게 이러기야. 놀자. 나와 웃으며 놀고 남은 일 하자. 그래도 네 실력은 정말 끝내주잖아. 내가 알아.
옷가게로 바뀌었네요.
신들린 네 손가락. 그러니 한 번만 놀자.
I am Korean YouTube recording, okay? Before Korean restaurant Cloud, you know, Cloud. Thank you. 옷가게로 바뀌었습니다. 옷가게로.
특별한 브랜드는 아닌 것 같고, 여성옷, 이게 브랜드가, 아, 이 브랜드가 있는 모양이네. 블라우스 같은 게 대부분 375페소, 뭐 350페소 이러네. 199. 아, 꼬마들 옷도 있고, 180, 350페소. 저렴한 옷들 파는 가게로 바뀌었습니다. When cloud all item 땅땅, you don't know? Here when open? When? This year?
July 28. July 28.
July 28 open? July 28, 그럼 7월 28일, 7월 28일 날 오픈했네. Thank you. 두 달, 7월 28일, 8월 28일. 두 달까지는 안 됐고, 두 달 다 돼가네요. 이 클라우드 할 때, lockdown 직전에 지저분한 화장실 수리한다고 해서 깔끔한데, 이건 클라우드 할 때 수리를 다 한 건지, 지금 상태는 깨끗합니다. 전에 여기가 주차장으로 쓰던 데인데, 오토바이 주차장으로 쓰던 공간이죠. 오른쪽은 이제 차서가 있는 자리는 차가 한 두 대 정도 주차하는 공간이고, 지금 생선 파는 매대 있는 데는 오토바이 주차장인데 없어졌어요. 오토바이 주차장이 없어지고, local market을 받아가 임대를 줬겠죠. 예. 그래도 오늘은 구독자분의 미션, 희망하는 컨텐츠를 찍으러 나와봤습니다.